프로님, 저희가 오늘 농구 코트를 배경으로 한 이곳에 왔는데 오늘은 또 어떤 레슨 준비하셨어요?
예. 혹시 스테판 커리 아세요?
알죠?
네, 굉장히 유명한 NBA 농구 스타인데 얼마 전에 SNS 보니까요, 호텔에서 골프채를 갖고 딱 치다가 유리로 된 다 깼더라고요.
네. 헉! 진짜요?
네, 그걸 보고 아, 우리의 레슨을 봤으면
이게 먼저 나갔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번엔 아주 중요한 여러분들 흔히 집에서 있는 볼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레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예, 저는 하남시에 거주하는 전은규라고 합니다. 구력은 한 10년 정도 됐고요. 핸디는 9개 정도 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등포에 살고 있는 김송세입니다. 그리고 34세고 구력은 3년 정도 됐고요. 핸디는 12개 정도 치고 있습니다.
자, 뭘 준비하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또 공원에 나왔잖아요.
응. 네.
농구공 또 아니면 축구공을 이용한 골프에 필요한 레슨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커플끼리 같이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막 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방법을 알고 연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가족들과 함께
그렇죠.
음,
네.
공을 가지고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건데, 그러면은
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예,
농구공만 있으면은 저도 골프를 잘 칠 수 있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꼭 그런 건 아니죠. 네, 어느 정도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요? <laughs> 네네네.
드리블 한번 해보세요. 드리블.
드리블.
네. 네. 네.
이렇게 뭐.
그냥 공을 치는 거죠. 위에서 밑으로 치는 거지, 이거는 뭐 드리블이라고 할 수 없죠. 드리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서, 예, 이렇게, 예, 예, 이렇게.
<laughs> 드리블을 하는 게 골프 실력에 도움이 된다.
예. 아니, 뭐든지, 저는 선수들한테 그래요. 뭐든지 운동을 다 해라. 뭐 웨이트 트레이닝만 하지 말고 뭐 요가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뭐든지 다 해야 됩니다. 왜냐면 모든 운동의 스포츠 동작이 다 골프하고도 다 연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예,
근데 사실 드리블만 한다고 해서 골프를 잘 칠 수는 없죠.
네. 그러면 한번 직접 보여주세요. 시범을 보여주고.
아니, 자, 이 앞에 라인이 있죠. 자, 이 앞에 라인이 있습니다. 이 라인을 그냥 가는 것도 아니고 확 돌려도 안 돼.
아,
이거를 갖고 하라고 하면 이렇게 돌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정말 최악입니다. 왜냐하면 클럽 헤드가 이렇게 돌아서 친다고 하면 최악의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팔을 좀 늘어뜨리고 몸 앞에서 회전. 그때 내 몸통도 살짝 돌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회전하는데 너무 과도하게 할 필요는 없이 여기서 딱 멈춰야 됩니다. 근데 이 연습을 하게 되면 우리가 실제로 할 때는 손을 많이 쓰잖아요.
예,
근데 이 연습이 중요한 게 뭐냐면 딱 우리가 프로들이 항상 얘기하는 3쿼터 스윙 또는 펀치샷 스윙하고 굉장히 흡사해요. 이 선이 내 몸 앞에 있으면서 딱 했을 때 펀치샷하고 똑같은 자세가 나옵니다.
오.
자, 요 라인이 몸 안에 딱 가운데 있어야 돼요. 자, 거기서 백스윙. 그렇죠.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잘못해서 너무 몸통 회전만 하다 보면 너무 뒤로 갈 수 있으니까 약간은 내 가슴 앞에 공이 놓여 있어야 되고요. 다시 또 그대로 들어왔을 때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무조건 바로 놓는다고 해서 또 이렇게 앞으로 들어오면 안 되고 내 오른쪽 허리 쪽으로 해서 스퀘어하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쭉 나가보세요. 네, 스톱. 네, 나갔을 때 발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면서 내 가슴 앞에 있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걸 잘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어떤 분들이냐, 바로 조소혜 아나운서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잘못된 동작을 너무 잘해주니까. 예. 자, 잡아보세요. 예. 예. 자, 그렇죠. 예. 이런 자, 엉덩이가 어떻게 돼요? 자, 그렇죠. 예. 이런 자, 엉덩이가 어떻게 돼요? 빠지죠? <laughs> 엉덩이가 이렇게 반대로 다녀요. 이런 동작이 나오면 안 돼요.
어떻게 하나요?
자, 같이 백스윙을 하면서도 턴이 되고 머리가 따라갔죠?
그러면? 네. 네.
이렇게 머리가 따라가면 안 돼요. 그대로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동작을 연습을 안 하고 치면 샷할 때 머리가 따라다니는 문제가 생겨요.
근데 그러면 팔은 굽히나요? 펴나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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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면서, 자, 백스윙 하면서 머리 놔두고 허리 턴도 같이 되고, 자, 벌써 팔꿈치가 벌어지려고 하죠.
살짝? 살짝 피면서?
자연스럽게 모아줘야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네, 들어올 때 느낌이 인사이드에서 자연스럽게 딱 들어오고, 그 다음에 나가보세요. 그렇죠? 여기서 하체가 안 들어오죠? 자연스럽게 쭉 들어와야 돼요. 근데 팔이 너무 뒤로 가면 안 돼요. 몸 앞에 딱 있어야 됩니다. 자, 너무 어렵죠?
야, 너무 어렵네요.
이 공 갖고 하는데 골프채가 있으면 공도 맞히고 뛰어야 되고 멀리 보내야 되고 똑바로 보내야 되니까 이런 동작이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이 운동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앞에 라인. 자, 몸통 회전하면서 머리가 자연스럽게, 너무 가만히 있어도 안 되지만 이렇게 따라오면서 팔꿈치가 벌어지지 말아야 돼요. 이 볼을 갖고 할 때 그냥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평소에 치킨윙하고 오버스윙 되시는 분들은 이 공을 잡고 해도 이렇게 올려버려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른 팔꿈치가 몸 앞에서 딱 놓여지고 내려올 때 그냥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그대로 내리면서 회전이 됐다가 다시 또 자연스럽게 회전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오. 네, 자, 지금 어떻게 됐냐면 좋았는데 내리면서 어떻게 돼요?
오.
팔을 이렇게 밀잖아요.
아,
밀면은 이 볼이 내 몸하고 같이 안 다니죠? 내 가슴하고 같이 다니게끔.
아, 예, 아, 예.
그래야 팔꿈치가 모아져요. 근데 치킨잉 나오는 아마추어들은 여기서 팔을 이렇게 밀어버린단 말이죠. 네, 볼을 칠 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팔이 자연스럽게 모아지면서 다니는 이 느낌, 몸에 회전하고 이 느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런 거 뭐 선수들이 운동할 때 그 웨이트장에서 이걸 갖고 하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근데 그냥 무조건 따라하면 오히려 스윙이 잘 안 되는 거죠. 이걸 알고 하셔야 돼요. 자,
예.
네.
다시 자세 굉장히 좋아요.
하셨나요? 안 하셨죠, 아직?
네.
자, 팔꿈치 모아지고 회전, 그리고 그대로, 그렇죠. 오케이.
오.
네. 자, 두 분 다 조금 안 되는 동작이 있어요.
예. 예.
여기서 백스윙까지 되는데 그 다음 동작에서 자꾸 이렇게 뻗으려고 하는 동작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하냐. 자, 이렇게 측면으로 똑바로 딱 쓰셔야 돼요. 자, 원래는 벽으로 볼을 던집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볼을 촥 던지는 거죠.
네.
네, 이 동작이 나와야 돼. 이건 뭐냐? 스윙을 하면서 내가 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뿌려주는 동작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 어.
자, 다시. 네. 자, 그냥 던져주세요. 자, 와서 축 던지는 겁니다.
어.
이 동작. 여기까지 이 자세가 나와야 돼요. 자, 다시. 네. 자, 백스윙. 자, 이걸 할 때 헤드업을 먼저 하지 마시고요.
음.
왔으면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내려지면서 쭉 던져야 돼요.
야.
오.
이거를 너무 세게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동작을 연습하는 거죠. 처음부터 상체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와서 멈췄다가 던지는 느낌.
음.
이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저랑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음.
쉬워 보이죠?
아니, 친구나 아니면 가족이나 이렇게 같이 연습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예.
좋은 것 같아요.
선수들이 이 연습을 연습장 그리고 그 헬스장에서 정말 많이 하는 동작이에요. 이것도.
아.
자, 거기서 그대로 내렸다가 그 다음에 돌면서 던지는 거예요. 저한테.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한 동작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상체가 다 쫓아나가거든요.
예.
그래서 선수들은 절대 먼저 열질 않아요. 왼쪽 어깨를. 근데 이거를 그냥 무조건 인아웃에서 치는 동작이 아니라 와서 기다려주는 거죠.
음.
그래서 위에서 서두르지 말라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네. 자,
아니, 아까 공을 들고 하는 거랑 또 이렇게 던지면서 연습해 보는 거랑 차이가 느껴져요?
네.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좀 던져지는 느낌이 나고.
네.
음.
네.
어.
아까는 되게 뻣뻣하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뻣뻣하게
그렇죠. 이렇게. 네.
예, 예.
되는 느낌이었는데 어색하기도 했는데
네.
음.
네.
지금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네.
오, 한번, 네, 해보세요, 그럼.
네. 계속 해보세요. 자, 그리고, 어우, 좋아요. 네, 계속 자연스럽게 편안한 동작이 골프를 가장 잘 칠 수 있는 동작이라고
오,
예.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야.
어우, 좋아요.
I recall the days that I was single. You used to